찬송가 사백사십칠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사백사십칠 장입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주 섬겨 살리니 내 친구 되신 주여 늘 함께 하소서. 주 나와 함께 하면 전쟁도 겁없고 주 나를 인도하면 늘 안심하리라. 나 주를 따를 때에 주 약속하신 것 그 영광 중에 모두 이루어 주소서. 나 주의 뒤를 따라 섬기며 살리니 그 크신 은혜 속에 날 인도하소서. 이 세상 온갖 시험 내 맘을 흔들고 저 악한 원수들이 안팎에 있으나 주 나를 돌보시사 내 방패 되시고 내 옆에 계신 것을 늘 알게 하소서. 저 영광 빛난 곳을 주 허락했으니 그 허락하신 곳을 늘 사모합니다. 끝까지 쉬지 않고 주 따라가리니 주 넓은 사랑으로 늘 인도하소서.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여호수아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하솔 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 왕 요밥과 시므론 왕과 악삽 왕과 및 북쪽 산지와 긴네롯 남쪽 아라바와 평지와 서쪽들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과 동쪽과 서쪽의 가나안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산지의 여부스 족속과 미스바 땅 헤르몬 산 아래 히위 족속에게 사람을 보내매 그들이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롬 물가에 함께 진쳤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발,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하시니라. 이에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함께 메롬 불가로 가서 갑자기 습격할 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그들을 격파하고 큰 시돈과 미스드로, 미스르봇 마임까지 추격하고 동쪽으로서는 미스바 골짜기까지 추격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쳐 죽이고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로 살랐더라. 하솔은 본래 그 모든 나라의 머리였더니 그때 여호수아가 돌아와서 하솔을 취하고 그 왕을 칼날로 쳐 죽이고 돌 그 가운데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호흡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고 또 하솔을 불로 살랐고 여호수아가 그 왕들의 모든 성읍과 그 모든 왕을 붙잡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바쳤으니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이 하였으되 여호수아가 하솔만 불살랐고 산 위에 있는 성읍, 산 위에 세운 성읍들은 이스라엘이 불사르지 아니하였으며 이 성읍들의 모든 재물과 가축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탈취하고 모든 사람은 칼날로 쳐서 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아멘.
오늘은 믿음과 순종으로 성취한 완전한 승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으로 또 여호수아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행함으로 남부 지역이 다 정복되었습니다. 그런 모든 지역들이, 남부 모든 지역들이 정복되었다는 소식이 북쪽의 왕 하솔왕 야빈에게 들려졌습니다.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남아있던 모든 그 나라의 왕들을 이렇게 사신을 보내서 연합하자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솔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왕 요밥과 시브리왕 악삽과 및 북쪽 산지와 긴네렛 남쪽 아라바 평지와 서쪽 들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과 동쪽과 서쪽 등등 여러 사람들에게 사람을 보내서 지금 이스라엘이 쳐들어오고 있으니 맞서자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모았는데 그들은 해변의 수많은 모래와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습니다. 바로 수많은 군대와 최고의 무기를 갖춘 그런 군대가 이스라엘을 맞섰던 것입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육 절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그들을 내일 이맘때 바로 정확한 시간에 넘겨주어 몰살시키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할 일이 있다는 거죠. 바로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고 합니다. 바로 그들을 멸해 주시는데 말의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고 한 것이죠. 그리고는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함께 메롬 물가로 가서 습격할 때 여호와께서 그들을 넘겨주어서 그들을 파죽지세로 쳐서 멸하였던 것입니다. 중요한 사실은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의 명령한 대로 그들의 말의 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살랐다고 하는 것입니다. 뭘 의미합니까?
그들은 오직 하나님 여호와만을 의지하겠다는 것입니다. 말이 있으면 얼마나 빠르게 적진을 이렇게 쳐들어갈 수 있습니까? 병거가 있으면 얼마나 그 강력한 군대를 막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런 말이나 병거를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겠다고 하는 그런 결단으로 그들은 말과 병거를 다 말은 힘줄을 끊어서 더 이상 뛸 수 없도록, 병거는 불세워서 더 이상 사용할 수 없도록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아, 하솔 왕만 불태우고 나머지는 사람들은 다 생명을 멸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나머지 재물과 가축은 이스라엘이 탈취하여 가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아, 그러면서 십오 절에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했고, 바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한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했고, 여호수아는 명령한 것을 그대로 다 하나도 빠짐없이 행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전하는 것도 중요하죠. 그것을 실행함으로 완전한 승리를 얻게 되었다는 것을 성경은 누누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 그게 바로 승리의 비결임을 기억하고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함으로 여러분의 삶이 승리의 삶으로 오늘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해 감사합니다. 아무리 수많은 군대가 쳐들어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행할 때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들로 하여금 보여지는 대적이 아니라, 보여지는 세상이 아니라, 보여지는 두려운 것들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따라 순종함으로 이스라엘이 거뒀던 승리처럼 우리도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아버지께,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북부 지역의 군대와 전투를 앞두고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무엇을 지시하셨나요? 두려운 상황에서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인가요? 정복전쟁이 마무리되는 시점에 모세와 여호수아가 같이 언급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도자를 통해 주신 말씀에 내가 순종할 일은 무엇인가요? 우리 이 말씀을 묵상하시며 주 안에서 내게 주신 말씀에 순종함으로 승리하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